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야. 얘가 첫 번째 항이야. 얘가 두 번째 항이고, 얘가 세 번째 항이잖아. 얘가 네 번째 항이야. n번째가 중요한 거야. 수의 흐름을 보라고 했어. n번째가 어떻게 나올지를. 벌써 파악이 됐어야 돼. 야, 첫 번째 1까지 더했지. 두 번째는 2까지 더했지. 세 번째는 어디까지 더했냐? 3까지 더했잖아. 네 번째는 4까지 더했잖아. 그러면 일반항 AN은 어디까지 더하겠냐? N까지 더한 걸 알 수가 있겠지. N까지 더한 걸 알 수 있어. N까지 더한다라는 것은 시그마 K가 1부터 n항까지 K, 우리 앞에 공식하고 똑같아. 2분의 n의 n 플러스 1 공식. 이게 일반항이야, 그냥. 일반항. 일반항 찾았어요. 일반항 찾았으니까 뭐 해주면 돼? n항까지 합 SN은 <clears throat> 시그마 K는 1부터 n항까지 AN 일반항 2분의 K의 K 플러스 1 이렇게. 얘는 어떻게 돼? 2분의 1에 시그마 K는 1부터 n항까지 K제곱 플러스 K가 되잖아. 왜냐면 2분의 1은 공통이 있으니까 묶어내고 K의 K 플러스 2, K제곱의 K라는 것을 분배 법칙으로 이제 분리를 해줘야겠지. 그래서 얘가 뭐가 돼? 2분의 1에 시그마 K는 1부터 n항까지 K의 제곱이 되고 시그마 K는 1부터 n항까지 K가 되는 거야.
음.
오케이? 그럼 끝났죠? 얘 계산하면 되지. 얘가 뭐야? 아까 공식 6분의 n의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얘는 뭘까? 자연수의 합 2분의 n의 n 플러스 1. 얘 더하면 되죠. 그래서 뭐 해줘? 2분의 1 해주면 계산 끝. 정리를 하면 돼요. 오케이?